혼자 산다, 피곤해, 두통, 요즘 혼자 무서워라는 키워드들이 보이는데 경민 어떤 인물입니까?
처음에 감독님이 저한테 시나리오를 주셨을 때 아마 네가 싫어할 거야 이 캐릭터 그러셨는데 처음엔 좀 밋밋한 게 재미도 없고 그냥 너무 평범한 여자, 그래서 평범한 걸 해본 적이 없으니까 나한테 평범한 게 특별한 <laughs> 케이스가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요. 그럼 전 평범한 걸 해보고 싶었어요 해서 봤는데 진짜 평범했어요. <laughs> 겁도 많고 스릴러에 나오는 주인공 치고는 겁이 아주 많고 그냥 뭐 보통 여자만큼 겁이 많고 그리고 뭐 은행원인데 아직 뭔가 안정적이지 않은 은행원이고 그리고 애인이 없이 혼자 살고 있는 여자이고 그리고 뭔지 모를 그 두통에 좀 시달리고 있어요. 아침마다 너무 힘들게 일어나고 그냥 주위에서 흔히 보는, 그래서 처음부터 감독님이랑 어떤 특징도 없이 그냥 모두가 나 같이도 보인다 싶은 그런 약간 무색무취의 그런 사람으로 가자라고 해서 만들어졌는데 그렇게 보였죠.
네.
<laughs>
아니 그렇기 때문에 되려 평범하기 때문에 이런 현실 스릴러를 더 잘 표현할 수도 있고 또 공효진 씨가 연기를 했기 때문에 평범함 속에 또 특별함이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키워드 보니까 혼자 산다, 무섭다라는 키워드가 눈에 들어오는데 공감이 굉장히 가거든요. 많은 분들이 그러실 텐데 공효진 씨도 그런 점이 공감이 가셨을 것 같아요. 저런 키워드들이.
저도 혼자 살고 있고 그리고 엄마가 계셨으면 좋겠을 때가 뭐 특히나 밥 먹을 때나 뭐 밤에 잘 때 조금 왜 가끔은 좀 오늘은 이상하게 뭔가 좀 안정이 안 되네 그런 날들이 있잖아요.
그렇겠죠.
굳이 그날. 근데 저는 특별히 스릴러나 공포 영화를 보면 좀 과하게 그날 밤 좀 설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저도 제가 스릴러 주인공이 됐지만 스릴러를 보라고 사람들한테 어떻게 설득해야 될지가 지금 제일 걱정인데, 특히나 얘는 이제 뭔가 얘는 예 조경민 씨는 좀 <laughs> 직장에서도 고단하고 그리고 뭔지 모를 무언가 때문에 뭔가 이상하게 기분이 계속 썩 좋지 않은데 집에서 내가 제일 안전하고 안정을 취해야 될 집에서 뭔가 좀 편하지 않네 하는 거에서부터 시작해요, 영화에서. 네.
경민과 정말 대화를 많이 나눴다는 생각이 들어요. 효진 씨가.
네, 그분이랑 좀 얘기를 많이 나눠서. <laughs>
좋네요. 경민이 진짜 우리 옆집에 누군가 또 내가 될 수도 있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.